안녕하세요. 독고아재입니다. 월요일 방영하는 개는 훌륭하다 강형욱 지도사가 TV에 나와서 작심발언을 했네요. 저번주에 방영되었던 역대급 사건이라고 해야 하나요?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고통받고 있는 강아지를 파양시키라고 했다가 아주 그냥 말 그대로 온라인에서 그네들에게 강타를 당했죠. 어린 강아지가 큰 강아지에게 학대를 당하고 그걸 집안에서 케어가 안 되니 다른 곳으로 보내라는데 맘충들이 뇌가 열린 거죠. 근데 그 이후로 모녀가 파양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닌 듯한 그런 메시지가 온라인에 오픈되면서 더더욱 공분을 샀습니다. 엄청난 욕설이 부녀의 SNS에 올라가기도 했고요. 강형욱 지도사도 상당히 화가 나 있었는지 이번 방송분에서 쓴소리를 날렸습니다. 견주가 자기 책임은 다하지 않으면서 규칙을 가르치려고 하고 애정만 주면 다라는 그런 생각 가진 견주들에게 일침을 가했죠. 강아지던 고양이던 같이 살아가는 동물에게 책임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반려견, 반려묘 등과 살아가는 인구가 1000만이 넘었다고 하죠. 근데 아직도 반려문화는 후진국 수준입니다. 버려지는 강아지, 고양이도 매년 늘어나고 있고요. 엊그제는 제주도 들개가 송아지를 죽였다는 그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들개가 왜 제주에 생겼을까요? 바로 버려졌기 때문이죠. 유기견이 들개가 되는 악순환. 버려지는 이유야 여러 가지지만 제일 중요한 건 비용입니다. TV에서도 동물병원비에 관한 얘기가 잘 안 나오는데 간단히 말하면 키우는 건 쉽지만 들어가는 비용은 사람 저리 가라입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귀여워서 키웠다가 병원비에 놀라서 나중에 나이 들면 버려지는 거죠. 인간의 이기심과 경제의 압박감이 상호작용한 결과입니다. 한번 크게 다치면 몇백은 우습게 깨지는 게 동물병원비라는 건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사실이죠. 이건 수의사를 탓할 게 아니긴 하지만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내용입니다. 단순히 예방접종 같은 것만 하면 된다는 순진한 생각하는 분들이 아직도 많을 거라 보기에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워낙에 동물 관련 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다 보니 이처럼 병원비라든지 유기에 관한 부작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튼 방송 말미에 폭풍이 거세니 강형욱 지도사가 부녀에게 전화를 하면서 입양에 관한 도움을 주는 통화를 하며 마무리되었는데요. 지금도 TV라든지 유튜브 등에서 동물과 관련된 아기자기한 영상들이 많습니다. 조회수도 아주 높고요. 근데 항상 좋은 면만 보여지는데 이처럼 보호자들이 당연히 해야 할 일들, 그리고 같이 살아가면서 겪게 될 여러 가지 상황들과 비용에 관한 솔직한 영상들도 많아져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쪽 면만 보게 되면 항상 좋아 보이고 밝아 보이지만 한 걸음 떨어져서 다른 각도에서 보면 다른 세상이 보입니다. 이상 독고였습니다.